정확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지 못합니다. 국민들이 정치를 불신하니까 정치를 개혁한다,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그것도 필요하겠지요. 그러나 정치를 개혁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문제는 정치가 국가 발전의 걸림돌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정치가 국가 발전의 걸림돌이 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냐? 바로 국가의 예측 가능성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국민들께서 정치인들의 행태나 이것들을 보면서 화나시는 건 이해하는데요. 그거는 어찌 보면 중요한 일이기도 하지만 정치개혁의 지역 말단일 수도 있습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정치가 국가 발전에 있어서 예측 가능성을 부여할 수 있느냐, 바로 이 부분이 우리 정치개혁의 가장 중요한 목표이자 이 방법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